이재명 대통령 취임 백 일을 기념하는 우표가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우정사업본부가 인터넷 우체국을 통해 사전 예약받은 기념우표첩 이만 부가 단 이틀 만에 완판됐는데요. 이번 기념우표는 구월 십일일 대통령 취임 백 일에 맞춰 발행됩니다. 총 발행 물량은 전지 이십이만 장, 낱장 삼백이십팔만 장, 소형 시트 사십오만 장, 기념우표첩 오만 부로 준비됐습니다. 가격은 우표와 소형 시트가 사백삼십 원, 기념우표첩은 이만 칠천 원입니다. 특히 관심을 모은 건 우표 속 다양한 사진들입니다. 자전거를 타는 이재명 대통령을 허겁지겁 뒤따라가는 박찬대 의원의 모습은 네티즌들에게 폭소를 안겼죠. 또 대통령이 호탕하게 웃는 장면, 음식을 맛있게 먹는 모습, 김혜경 여사와 다정하게 함께한 사진까지 담겨 색다른 매력을 보여줍니다. 누리꾼들은 사진 고르는 센스가 미쳤다. 이건 진짜 이재명 같다. 우표 말고 사진만 따로 갖고 싶다. 고화질로 보고 싶다. 이런 대통령 기념사진은 처음 본다. 돈이 있어도 못 사네. 추가 판매해달라. 등 뜨거운 반응을 쏟아냈습니다. 특히 박찬대 의원 사진에는 빵 터졌다, 귀엽다, 꾸러기 같다 는 반응이 이어졌습니다. 남은 물량은 구월 십일일 전국 총괄 우체국과 인터넷 우체국에서 직접 구매할 수 있습니다.